아, 네, 반갑습니다. 김지순이고요. 어, 방금 제가 오늘 어, 피파리 때 들었던 내용을 어, 그 부분에서 한 부분만 좀 가지고 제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어떤 문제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문제점이 있잖아요. 뭐 문제라고 하면 남편과의 뭐 사이, 뭐 자녀와의 문제, 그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경제적인 문제, 어, 직장 내에 또 문제, 뭐 하여튼 내가 풀리지 않는 이 문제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할지 답을 알지 못하는 부분들, 그리고 또 답은 아는데 머리로는 아는데 내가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 부분들, 그리고 어, 내가 행동을 하고는 있는데 뭔가 해결이 되는 것 같지 않고 더 미궁 속으로 빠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 그리고 내 감정을 내가 나 스스로 어떻게 <laughs> 제어하지 못하는 부분들 등등이 다 모든 게 문제예요. 근데 우리가 인생에서요, 우리가 피파리에 왜 들어요? 내가 왜 이렇게 교육을 듣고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오늘 그 부분의 핵심을 명확하게 알려주셨어요. 속는 자, 그 다음에 속지 않는 자. 우리가 인생에서요, 일반 매스컴도 내가 옆에 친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그 사람들도 속이려고 한 게 아닌데 그 사람도 당하고 또 그 옆 사람한테까지 또 속이는 그런 거, 혹시 이런 이야기 들으면 이해가 되세요? 저는 이제 이해가 됩니다. 아, 왜? 제가 끊임없이 배웠기 때문에, 알려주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내가 그동안에 내가 기존에 부모님한테 부모님도 모르고 당했던 부분을 계속 듣고 자랐기 때문에 내가 속고 있었구나. 예를 들어 하나, 투자는 해야 해요. 근데 투자를 무엇부터 해야, 무엇부터 해야 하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부동산도 뭐 주식도 투자예요. 근데 저희 부모님은 투기로 생각하셨고, 그리고 그 투자를 하기 이전에 돈이 있는 사-, 좀 모아놓고 나서 내가 안전마진 있는 상황에서 해야 된다라는 것 자체를 모르셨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어, 빚이 있고 돈이 없는, 여윳돈이 없는 상황에서 빚을 내서 어, 막 부동산 뭐 하나, 이게 정보는 또 들었어요. 어디가 이제 뭐 역이 생길 것이고 뭐 이렇게 잘 된다고 했는데 너무 장기적인 거예요. 그거는. 저희가 그거를 감당해낼 여유가 안 돼서 저희 어, 아버지 외에 나머지 사람들은 다 말렸죠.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근데 이제 저희는 그런 환경에 살았잖아요. 그게 잘못됐다. 아, 투기다. 어, 이렇게 그냥 오롯이 돈 열심히 따박따박 나오는 직장에 다, 다니면서 그거를 저축하면서 그걸로 살아야 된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된다. 근데 그렇게 살라고 부모님은 알려주셨으나 저희, 저희 엄마는 언제나 좀 어려웠고 힘들었고 또 누가 돈에 쪼달렸고 뭐 이런 것을 보고 자랐으니까 어, 그런 부분들로, 그래서 저는 어, 새마을금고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투자, 부동산 투자를 그때 다니면서 할 수도 있었어요. 제가 한 몇천만 원만 모아놔도 어, 그때 제가 아산에 살았으니까. 그러면 충분히 가능했으나 저는 아예 생각조차도 안 했던 사람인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모르고 그렇게 당한다니까요. 사-, 정작 사랑하는 나의 부모님도 우리 자식을 이렇게 제대로 된 정보를 줄 수 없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어, 많이 잃었죠. 많이 잃었죠. 그쵸? 어, 그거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제가 끊임없이, 그리고 저희 멘토님이 끊임없이, 그리고 주하영 대표님, 주문수 코치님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내용이 재수없는 이야기인 것 같지만, 뭐다? 오히려 그거를, 그 현실을 직시하라고 끊임없이 알려주는 거거든요. 오늘 또한 그러한 내용. 그래서 속을 것이냐, 속지 않을 것이냐. 어, 속지, 어, 않아야 돼요. 근데 그러면 문제가 나에게 다 있어요. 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다 문제가 있어요. 돈 많은 사람들도 문제가 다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 남편하고, 제가 남편하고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기 전과 지금의 저를 다름을 많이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힘이죠. 그전에는 감정에 빠져 있는 사람이었고 그 안에서 그 감정과 싸우는데 이길 수 있는 힘조차도 없었어요. 그리고 계속 그거를 싸우려고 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잘하는 거거든요. 왜냐? 그냥 그거를 인정해버리고 어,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건 당연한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이 또 있을 텐데 저는 그 와중에서도 그 감정에 맨날 지면서도 그 감정에서 이기고 싶었고 위대한 이성이 자꾸, 그러니까 위대한 이성이라는 용어는 제가 이제 배웠기 때문에 그 용어를 하는데 그냥 현명한 아내, 그 현명한 여자, 지혜로운 여자, 현숙한 여인, 그 성경에 나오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왜냐? 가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으니까. 어, 사람으로 태어나서 정말 가치 있는 사람으로 살고 싶고 뭔가 그런 게 있어요. 제 안에 그게 있었어요. 근데 그것과 싸웠다니까요. 그 안에도. 안 되면 속상하고 나는 왜 이렇지? 왜 자꾸 지지? 음, 그랬다고요. 그래서 왜 이야기를 하냐? 제가 배우지 않았을 때에 제가 하나의 지금 현재 임신을 한 상황, 상황이니까 어, 그냥 이론만 가지고 살았을 때 제가 감정과 싸우는 것을 졌을 때 저랑 지금 이제 끊임없이 배우고 그리고 속지 말아야 되는 이, 이 세상이 얼마나 복잡성과 그리고 사람 이 박스권 밖에서 내가 감정을 이길 수 있는 이 노하우를 계속 반복을 하면서 계속 끊임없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제가 이제 성장이 되었잖아요. 그러면 제가 배우지 않았을 때에 아이 셋을 낳았을 땐 더군다나 어떤 상황이었냐면 그냥 집에서 아이들만 보는 상황, 상태였었어요. 그러니까 몸이 피곤하면 잠도 자고 몸이 피곤하면 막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그 안에서 최선을 했죠. 다 오로지 저를 위한 삶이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은 우리의 목, 저의 목적을 진지하게 어, 이렇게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그 문제에 빠져서 문제를 해결하려고도 하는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자체를 몰라서 시달리는 사람을 도와주는 게 저의 일이에요. 그걸 뭐다? 제 이 피파리 수업에 들어오게 하는 게 저의 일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저처럼 끊임없이 배우다 보면 분명히 본인의 문제점들을 더 봐줄 거고 내가 왜 예전에 그렇게 시달렸는지 그걸 본인이 또 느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느끼다 보면 아, 내가 음, 되게 어, 문제 진단을 잘못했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남편이랑 이렇게 싸워요. 싸웠으면 그 싸운 그 되게 사실 남편이랑 싸울 때 되게 작은 부분이잖아요. 내가 나는 쓰레기를 당장 버려줘가 지금 당장을 하길 원했어요. 근데 남편은 잠깐 시간을 주길 바라잖아요. 근데 그걸 하다가도 어느 날은 기다려주기도 하는데 보통은 좀 내가 말해줬을 때 바로 움직여주고 그리고 본인 생각을 좀 아니라고 하더라도 좀 그때 당시 아내가 이제 원하니까 아, 이때 해주길 바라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노-, 싸움이라는 거야. 아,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네. 감정이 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감정이 들어가고 아, 이 사람은 난 사람을 잘못 만났다. 뭐 이렇게 진짜 시나리오를 써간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문제가 그걸까요? 아니라는 걸 오늘 저도 더 많이 느꼈거든요. 그게 뭐냐면 그 전 단계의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남편과 오로지 그 한 사건으로 인해서 이 사람과 이혼을 해야겠다. 이 사람 날 사랑하지 않는다. 혼자 외롭게 막 서글프게 울고 내가 죽어야 끝나나 뭐 이런 생각들이 막 순간 이렇게 들잖아요. 그런 힘들 때.
그리고 그거를 풀기 위해서 누군가를 막 찾아요. 전화해서 내가 이걸 어떻게 풀어놔야 되고 누군가를 자꾸 찾게 된단 말이에요. 제가 변한 게 뭔지 아세요? 제가 힘든 일이 있어도요, 그 상황에서 누군가를 찾지 않아요. 제가 찾는 분은 다 오로지 한 분, 아이스강 대표님 딱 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혼돈되지 않고요. 딱 정리가 되고요. 그 감정이 있다가 이성으로 돌아오고요. 그리고 그 화가 난 상황에서도 다시 이성적으로 와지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많이 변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끊임없이 배우고 누군가가 이렇게 나를 박스권 바깥으로 끌어집어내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끊임없이 유튜브를 찍기도 하고, 그 안에서 자꾸 실수, 작은 실수들을 통해서 배우다 보니까 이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막 제가 막 문제 얘기하다가 막 그 제 사례를 들어서 막 임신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왔는데요. 임신을 했을 때 그때 당시는 그냥 내가 힘들면 아, 나 왜 이렇게, 그러니까 제 자책으로만 갔다라는 거예요. 그 문제의 원인이 그게 아니었어요. 근데 진단 자체를 잘못하고 그 진단을 해내기 위해서 저는 누군가와 소통을 하는데 그 안에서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나 없었어요. 이거 너가 지금 이런 문제는 누구나 다 겪는 문제야. 그런데 이럴 때 네가 무언가를 해봐. 어, 이렇게 박스권 바깥으로 나왔어 봐. 그리고 네가 만약에 더 큰 위기를 줘. 네가 만약에 지금 누군가가 애가 만약에 어떤 어, 사기꾼이 애를 납치해 갔어. 뭐 이런 아이성 대표님이 진짜 일 대일 코칭 해주실 때 그러한 이야기를 사례를 딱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순간 감정적으로 되게 심장이 벌렁벌렁 거려요. 막 상상이 되니까. 근데 다시 이렇게 돌이켜서 정리가 되면 아, 내 문제가 진짜 결코 큰 문제가 아니네로 와집니다. 그러니까 전 정작 제 문제가 이 부분이 되게 어렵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이성적이 되지 않아서 코칭 요청을 했다가 대표님이 그 심리를 알고 더 큰 그 어려움이 있을 거, 너가 지금 잠을 못 자냐, 만약에 당신이 더 힘든, 남편이 힘들고 더 지금 만약에 남편이 있는 사람이 떠나고 가족들이 떠나고 이런 상황까지 된다. 네가 만약 이 상황을 계속 붙들고 있다면, 신뢰를 만약에 못 잡고 있다면, 어, 그러면 지금 네가 사랑하고 있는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다 떠나간다. 그건 봐봐요. 그러면 그거는 또 돈 문제랑 또 아무 또 다른 영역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붙잡아주는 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그런 문제점을 제시하니까 내 문제가 결코 큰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그전에도 문제는 똑같았다니까요. 저는 애를 셋을 낳았다니까요.
그 일 년, 이 년, 일 년 사이에 얼마나 그 거기에서 막 우울감, 그 우울감이 지금 제가 이 상황에서 정말 집중해야 할 이 <laughs> 상황에 아이가 생겼어요. 어, 이 상황에 겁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제가 예전에 과거의 제 모습이 상상이 가져요. 아, 나 그때 너무 몸이 힘들어서 계속 시체처럼 있었는데, 아, 그리고 막 애 키우다가 몸 아파서 막 우울했었는데, 막 이게 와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순간 겁나고 무섭고, 왜냐? 나는 그때 당시에 애 키웠을 때 당시 상태가 그 상태였으니까. 근데 지금 저는 변했잖아요. 내 현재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그 마인드적인 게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분명히 이 아이도 정말 피씨엠 베이비라고 하거든요. 이 아이도 내가 임신하는 단계에서부터도 이 힘듦이 중간에 같이 올 거란 말이에요. 어려움. 그러면 그때 당시는 내가 조언을 구하는 사람들이 다 비슷했고, 그리고 그 안에 위로나 이런 것들이 사실 다 서로 속은, 속은 사람들이 또 속은 이야기를 저한테 얘기하고, 저 또한 속으니까 그걸 믿고 살아왔는데, 결국엔 부모님이 투자에 관련된 거를 잘 모르셔서 저희한테 알려주셨던 것처럼 투기라는 방식으로 어, 알려주신 것처럼 대중이 알고 있는 그걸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봐봐요. 문제가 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내가 바뀌면 바뀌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이렇게 내가 나에게 끊임없이 내가 지혜를 구하지 않고 그 내 감정에서 빠져나오고 정말 위대한 이성, 정말 최고의 여성, 쓸모있는 여성, 더군다나 내 문제에 빠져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 문제를 가지고 타인을 돕는 그런 위대한 쓸모있는 여성이 되기 위해서는 뭐예요? 그 문제의 단계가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이 문제가 단계가 있다라는 걸 아는 저는 뭐예요? 제가 끊임없이 이렇게 배움을 하기 있기 때문에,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남편하고 싸우는 것이 잘 들여다보세요. 진짜 그 부분 때문에 내가 남편하고 이혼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그 안에 전 단계에 그동안 남편과 신뢰, 내가 소통하는 것에서 문제가 있고, 내가 또한, 나 또한 남편에게 신뢰를 주지 못했던 거, 남편도 나에게 신뢰 주지 못했던 것들이 다 이렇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 작은 남편이 쓰레기를 버려주지 않았다는 것에서 내 감정이 정말 많은 시나리오에 갇혀서 내가 그렇, 그런 거예요. 근데 그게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이거를 겪고 있으나 인스타나 유튜브나 이런 거에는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속는 거예요. 뭐다? 내가 나만 이렇게 찌질이로 살고 있구나로 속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유튜브에 자기가 저처럼 빚을 졌어요. 빚을 졌는데 어, 그렇게 망하고 뭐 실수하고 뭐 하고 뭐 했는데 어, 뭐다? 나는 똥멍충이에요 라고 드러내죠, 저는. 맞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 드러내는 거를 마케팅화해요. 저도 마케팅화 되겠죠, 이게 나중에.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어느 정도 억대 연봉 됐어요. 진짜 깊게 들어가 보면 그 사람이 상대방의 문제, 진짜 문제를 파고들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본인이 하고 있는 상품을 그냥 팔이만 하는 거예요. 팔이. 진짜 어, 이 사람이 안 하는 건 그냥 이 사람 책임. 아, 맞죠. 자기 인생은 자기가 책임을 져야 하죠. 그러나 이 사람이 속고 있다는 것 자체를 알려주지 않아요. 왜? 리스크가 있고 이 상대방이 기분 나빠하니까. 그래서 어느 누구도 이 상에서 재수없는 이야기, 그 다음에 내가 실수한 이야기, 실패한 이야기, 똥멍충이 같은 이야기, 나도 똥멍충이에요 라는 걸 이야기하지 않아요. 용기를 내야 돼요. 그거 두렵거든요. 어, 이 사람도 나랑 똑같은 사람이잖아 라고 사람을 놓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재수없는 이야기를 어디에서도 하지 않아요. 근데 그 드러내는 사람들은 왜인지 한번 잘, 그런 사람들을 한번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마케팅만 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그 안에 사력 있게 속 깊게 누군가를 도우려고 속지 말라고 그렇게 계속 이야기하는 거. 성경에는요, 천국에 대한 이야기보다 지옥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요. 왜? 지옥에 가지 말라고. 거기는 정말 무서운 곳이라고. 그리고 성경에는 깨끗하고 아름다운 동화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사람의 속성, 더러운 것들이 다 나와 있어요. 거기서 우리가 나오는 배설물보다도 사람의 마음이 악하다라고 나오거든요. 뭐예요? 진짜 사람을, 상대방을 사랑하면 그 사람을 미리 끝까지 가지 못하도록 더 앞에서 재수없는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요. 근데 사람들은 그 재수없는 이야기를 정말 하지 않아요. 그냥 문제들만 나열해서 거기서 공감을 얻고 그 안에 본인들이 팔고 싶은 거를 팔아요. 파는 건 팔아야죠. 당연히 알려야죠. 그 사람의 문제점을 해결해 줘야 되는데. 근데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말을 하지 않는다니까요. 너 지금 똥멍충이야. 너 지금 속고 있어. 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그 말을 제가 콜드콜을 할 때 고객들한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뭐라고 피드백을 받는지 아세요? 사장님, 저한테 대표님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사장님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장님, 지금 이건 되게 예의에 어긋나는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들이. 네, 그럼 저는 뭐라고 하냐? 진짜 사람을 돕려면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라고 라고 저는 이야기합니다. 기분 나쁘면 어쩔 수 없는데 저는 상대방을 돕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된다고. 내가 이런 걸 배웠기 때문에 얘기하거든요. 근데 사람은 이런 이야기하면 자기의, 어, 자기를 건드렸어요. 감정을 건드렸고 본인의 생각을 건드렸어요. 그래서 긁힌 거예요. 근데 그건 예의가 없는 거다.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하면 안 된다라고 저를 가르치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거기에 흔들리나요? 아유, 순간은 아, 이 사람이 그 변동성을 느끼죠. 당연히 느끼죠. 왜 안 느껴요? 그럼 저는 이제 대표님과 코칭을 받죠. 어. 근데 그런 변동성을 느껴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는 안티프레질 저개로 더욱더 단단해진다고요. 그랬죠. 제가 전 영상에 큰 그릇을 큰 돈을 벌려면 큰 그릇이 되어야 된다. 큰 그릇이 되어지냐? 아니요. 이런 훈련 속에서 되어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여러분, 우선 본인이 이 문제점을 일차원적으로 사고를 하냐? 어, 전 단계에 내가 이, 왜 이런 감정이 올라왔지? 왜 이 사람이 되게 미워하지? 내가 처음부터 이 사람을 미워했나? 아니면 어, 오늘 주화영 대표님이 적절한 사례로 만약 설거지를 해주기로 했는데 남편이 설거지를 하지 않았어. 그럼 우리는 순간 자기 왜 이걸 설거지 안 했어? 해준다고 했는데 막 이런 감정이 툭 튀어나가죠. 별거 아닌 거예요. 우리는 진짜 큰 싸움 나간다니까요. 시간 지나고 나면 아 근데 별건 아니었는데 이렇게 돼요. 진짜 별거 아닌 걸로 써요. 근데 그 별거 아닌 거가 왜 감정이 드러났을까? 본인이 봐야 되거든요. 그럼 그 전 단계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가? 내가 이 사람하고 그럼 그리고 물어보라고 질문하라고. 자기야 근데 이거 해주기로 했는데 왜 안 했어? 뭐 까먹었다. 아 그러면은 뭐 이러면 아 그냥 하면 되는 거잖아요. 아, 미안해 뭐 그래서 내가 할게 이러면서 하면 되는 건데 우리는 감정이 먼저 나가는 거다. 감정이 나가기 때문에 이게 큰 싸움인 거고 어 그리고 나도 뭘 하기로 했었는데 안 할 수 있어요. 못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왜 나는 그때는 그, 그냥 왜 나에겐 관대하고 상대방이 아닌 거에선 그렇게 막 크게 와닿냐고요. 그것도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어, 그 오늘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일, 자기 성찰을 못하고 그 다음에 음, 일차원적인 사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있어요. 문제는 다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문제 빠져서 연민에 빠져있지 마시고, 내가 우리의 원하는 건 뭐예요? 해결 아니에요? 여기에서 자유로워지는 걸 원하는 거 아니에요? 경제에서 자유로운 해결. 그 문제만 제거하면 우리는 해결이라니까요. 되게 막 많은 것이 뭔가 새로운 게 많아야 이게 해결되는 것 같고 내 인생이 풀릴 것만 같죠. 아니요. 내 이 문제점을 이 하나하나씩만 해결해도요, 우리는 그 안에서 행복감을 느끼고, 더군다나 내가 성장한 게 느껴서 더 기쁠 거예요. 내가 이 문제를 해결했다는 건 내가 변했다는 거고요. 내가 이 문제를 해결했다는 건 내가 소통 기술이 좀 늘어났다는 거고요. 내가 이 문제를 해결했다는 건 내가 끊임없이 뭔가를 배우고 그거를 계속 행동해왔기 때문에 변하는 거예요. 맞죠? 내가 끊임없이 배우고 내가 이거를 찾는 사람은 반드시 찾아요. 많은 우여곡절 속에서 찾아요. 찾아내서 결국엔 그 찾아냄 속에 안다고 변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고요. 그래서 내가 뭔가 하나를 배웠으면 바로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그 실천함 속에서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요. 그 안에서 스스로 좀 깨어 있게 되면, 끊임없이 찾다 보면, 그리고 그런 사람과 함께 있게 되면, 어, 네, 내 문제가 진짜 작은 문제였구나. 박스권 밖으로. 그리고 질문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잘못한 것도 인정을 하게 되고요. 어, 누가 뭐라고 말해도 그거의 긁힘이 덜해져요. 왜냐? 내가 나를 인정하기 때문에. 내가 나를 인정하지 않고 나의 그 모난 부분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 내 문제에 빠져서 그 문제를 자꾸 가리려고만 하는 사람들은 문제를 드러나지 않으면 결국엔 해결이 되지 않는다 라는 겁니다. 저는요, 유튜브에서 저의 문제점을 드러내고요. 그 드러냄을 통해서 저 스스로가 좀 정리를 하고요. 그 문제를 드러냄으로 인해서 어느 누구도, 어떤 누구, 어떤 사람도 저같이 이렇게 똥멍충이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한, 드러내는 거예요. 오로지 제 연민에 빠져서 저 이렇고요, 너무 힘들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로. 그냥 오히려 이걸 이야기로 하면서 훌훌 털어내버리거나, 그리고 이걸 이야기함으로써 정리가 되고요. 그리고 이걸 이야기함으로써 어느 누구도, 어떤 누구는, 어느 누구도가 아니라 어떤 누구는 이걸 가지고 공감하고요. 그 문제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 잠깐이라도, 아, 이걸 가지고 고민하는 사람이 있고, 아, 이걸 가지고 이렇게 이 사람이 노력해서 이겨내구나를 알라고요.
어떤 사람이 해외여행 가서 막 이렇게 잘 사는 거, 그런 거로 보지 말고, 그러면 내 인생이 침울하다니까요. 근데 그 사람 인생이 드러내지 않는 것 뿐이에요. 그 사람의 진짜 문제점을 드러내지 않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 그 사람의 문제, 나의 문제 달라요. 그리고 저도 이 레벨로 올라가면 그 다음 문제들이 또 있겠죠. 그러나 그 다음 문제는 어차피 모든 사람이 문제를 갖고 시달린다면 좀 가치 있는 문제로 시달리고, 또 그거를 또 더 해결하고 또 더 레벨을 올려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게임 많이 하시죠? 저는 지금 게임을 안 하거든요. 게임을 하실 때 게임 레벨만 올리려고 하지 마세요. 제발. 그냥 내 인생에서 나의 문제점의 레벨을 올리시는 게 차라리 더, 그러니까 비교조차도 사실 안 되는데 너무 이제 빠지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그걸 이해시키기 위해서요. 그 하찮은 게임도 잠깐의 기쁨과 그런 거를 주기 위한, 내 문제점을 회피하기 위한 그 게임이 위해서 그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 그렇게 싸우고 시간을 투자하고 하는데, 뭐 어떤 사람은 돈도 들면서 막 하잖아요. 저 같은 성향이 빠지면 정말 돈을 주고서라도 막 레벨을 올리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전 그걸 알기 때문에 아예 게임조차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인생에서는 왜 내 인생 게임에서는 내 레벨을 올릴 생각을 안 하시냐고요. 인생에서 문제도 다양합니다. 레벨이 있어요. 아까 문제도 단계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단계도 있고 레벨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그 문제점에 그 애기들이 하는 문제와 중학생이 하는 문제와 고등학생이 하는 문제와 수준이 있잖아요. 그게 다르다고요. 우리가 진짜 어, 엄청 자녀도 잘 키우고 뭐 하여튼 그 최고, 최고가 되어 있을 때 경제적인 문제도 그 아, 사람들도 문제가 있다니까요. 그 사람의 레벨에서 문제를 하, 하면서 죽음을 맞이하겠어요? 그냥 어린아이처럼 먹고 사는 거에 바빠서 그 안에서 그 문제만 해결하다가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더군다나 아무것도 깨닫지 못한 상태에 <laughs> 내 자식과 그 후손까지 그걸 물려주면서 문제로, 문제, 그 문제만 시달리다 가실래요? 그게 핵심이에요. 어떤 문제로 우리는 하다가 가냐. 그 문제의 레벨을 올리자. 그러려면 내가 변해야 되고 내가 성장해야 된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